야, 자재를 끝내서 베이스를 만들 준비를 하고.
Thruster off. 설마 내리면서 그 명대사를 하시는 건 아니겠죠? 나는 돌고래님을 믿습니다.
예? 무슨 대사?
딱 오자마자 낙사할 뻔했.
그 명대사.
야, 산소 빠져나가는 거 봐.
저중력이라서 점프도 높게 뛰어요. 뿅.
하고.
중력이 낮아가지고 뛰어다니네.
네. 그리고 thruster도 연료를 적게 소모해요. 지구보다 더. 캐릭터를 띄우는데 큰 힘을 안 쓰게 되니까.
어휴, 떨어져도 안 죽네.
그죠?
아, 재밌네 이거.
중력이 낮으니까 함선 위에서 떨어져도 크게 데미지가 없을걸요?
기지는 어디서 시작할까요?
여기다 깃발 하나 꽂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착륙 기념으로.
깃발 꽂았어.
그렇네. 깃발을 하나 꽂아 드려야겠네.
깃발 있어요?
깃발이야 뭐 만드는 나름 아니겠습니까?
안테나 꽂으면 깃발 아닌가요?
아유, 우리는 랜딩 기어가 있는데
<laughs> 아, 이 깃발이에요? 얘 얼음이라서 밀리네.
뭔가
너무 위에다 띄었다. 야, 이리 줘.
야, 이것도 어찌 보면 온 기쁨을 누리기 위한 뻘짓이긴 해도 도착. 진짜 하루 만에 급조한 함선 치고는 잘 와줬네요.
우라늄 있네. 우라늄 골드.
네, 철.
만드는 분께서 워낙 실력자다 보니까
아이언.
시작해봅시다.
몇 곱하기 몇으로 갈까요? 일단 10개까지 갈까요?
근데 많이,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재료가 되게 한정적이라 일단 빨리 저거 refinery랑 assembler부터 달아야 돼요.
아,
우리 함선에는 안 달려 있잖아.
기본적으로 그럼 5 곱하기 5까지만 하고, 5 곱하기 5만 하고, 넷, 5개. 기본적으로 5 곱하기 5는 들어가야겠죠? 이것저것 깔려면.
글쎄요.
refinery가 4 곱하기 4인가요? 6 곱하기 4.
422. 세우는 게 낫겠는데요, 이번에는. 요?
모터, 컴퓨터.
아, 계속 지구에 있었던 것처럼 ZZ를 입력하게 된다.
예, 저도.
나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예, 저도 그랬어.
저도 그랬어요.
아, 진짜 계속 ZZ 입력하네. 환장하겠네.
Z를 넣어놓으시면 되지.
근데 모터 들고 계신 분 있어요? 많이?
저 4개뿐이 없어요.
저도 없는데.
저도 많이, 많이 없는데?
90개뿐이 안 되는데, 모터가.
제가 일단은 최대한 버틸 만큼 버텨보고,
그러면 일단 채광선 하나 만들 게 안 되잖아요. 90개면은. 로터가 많이 들어가니까. 아, 이온 들어가면 몇 개 안 들어가는구나. 이온으로 하면.
네, 수소랑 이온에는 모터가 안 들어가서 그나마 괜찮아. 일단 이거에 기본적인 설비를 갖춰야 되니까 배터리 하나,
딱 기본만 가야겠네, 진짜.
네, 정말 기본만.
<clears throat>
파워 셀 필요합니다.
파워셀.
Refinery는 저기다가 쭉 대면 되고, 연결을 받아가지고,
파워셀 20개, 20, 30, 20개 더 들어가면 되네.
아, 진짜 모터가 헷갈리네. <laughs> 제가 광물을 싣진 않았거든요? 이거는 급하게 니켈부터 찾아다녀야 될 수도 있어요.
컨베이어. 이렇게?
발전기를 달 부품이 있나 모르겠네.
그러면은 일단 나는 니켈 찾으러 갈게요.
Reactor,
공중부양으로.
네.
아이고, 가스 찾아서 가야겠다. 가스 없네.
아, reactor component 안 챙겼어. 여기 일단 기지 GPS 저장해두고 가세요.
네.
여기 저장해야 되겠네.
네.
GPS가
문, 베이스.
커런트 버스.
오케이. 다 함선에 타세요. 함선에 ore detector가 있는데 굳이 몸으로 찾아다닐 필요가 없지.
수소통이 왜 이렇게 없지? 다 우주에 버리고 왔구나, 죽어서.
예, 우리가 좀 죽어서 그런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넉넉히 챙기자고 말씀드린 게 그건 거지.
산소만 많아요.
20개 가져왔었는데.
얼음은 많으니까 이걸로 재빠르게 탐사를 해봅시다.
잠깐. 주피스,
달에 다 있나요? 모든 광석이?
플래티넘도 여기 있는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니켈이나 뭐 그런 것들 다 있나?
네, 기초 광물은 똑같.
아, 있다. 저기 있다.
코발트, 니켈.
여기 다 있네.
아, 가까이 있네.
코발트.
니켈, 코발트,
여기 GPS 기록 좀 해주세요.
니켈하고 뭐였지? 니켈, 코발트.
니켈, 코발트, 철. 다른 데는 없니? 이 분화구를 딱히 나가고 싶진 않은데. 왼쪽에 얼룩이 있다. 달은 그나마 얼룩이 잘 보이네요. 약간 점점이 보이는데.
니켈, 플래티넘 나왔다.
있네.
여기 있네.
여기서 기록.
니켈, 플래티넘 두 개밖에 없네?
그럼 된 것 같네요. 금하고 기타 광석들이 없네, 이제.
마지막 실리콘. 금, 은은 기지 짓는 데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으니까 괜찮은데 실리콘은 자주 들어가니까. 가장 가까운 데가 여기였죠? 니켈 있는 거.
예. 코발트랑 아이언이랑.
어차피
깊이를 좀 확인을 해볼게요. 얼마나 깊이 있나? 손으로 채광해도 되는 부분이.
80.
50, 80, 60. 지금이 25니까는 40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면 굉장히 가까운 건데? 거의 지상,
잠깐만, 저 내려서 이렇게 캐고 있을게요.
네.
<laughs> 아래 현지 조달.
잠깐만.
<clears throat>
갖고 와.
자, 함선을 옮길 필요 없잖아.
니켈
여기서 캐고 바로 여기다 넣으면 돼. 수송선처럼.
4, 10, 14, 4, 15,
코발트.
6,
코발트도 필요하죠? 다 필요하죠? 지금 광석이 하나도 없잖아, 지금.
네. 가지고 온 부품이 전부니까 다 필요한 상황.
3. 여기서부터.
아, 우주불 끈다. 바로 위에 지구 보이는 거 보세요.
그 뒤에 찾았어.
두 명이 와리가리 할 수 있게 구멍을 넓히고.
아, 인벤토리 비우고 와야지. 아유, 어휴,
일단 함선에다 실으세요. 이따가 기지로 한꺼번에 옮기면 되니까.
중력이 없으니까 움직이기 더 힘드네.
어째 방송 첫 번째 편에 재시작인 듯한 느낌이 들죠. 행성 이동이란 게 그런 거지 뭐. 저희가 좀 더 기간을 들여가지고 큰 함선으로 준비를 했었으면 아예 시장 물자를 다 들고 올 수 있었는데 금방 나왔으니까 보여드리려고 다시 땅 파는 인생부터 시작하는 거죠. 뭐.
인생 뭐 있나요? 조지는 거지.
땅 파서 돈이 나오나 뭐가 나오나 광물만 있으면 되지.
이렇게,
나갑니다.
네.
잠깐. 그걸 생각 못했다. 어? 어?
이거 버리는 거 어떻게 버리더라?
되겠는데?
그 화살표 X 드래그.
아, X.
네, 그거 드래그 되더라고요.
있어. 데스로님 이거 지금 붙인 거 소터거든.
거의
네.
돌배출 세팅해주세요.
드릴 만드시려는 건가?
어디 소트 들었어요?
그 소터에다가 채광선 하셨던 것처럼 돌배출 세팅해주세요.
아, 여기다.
네.
<clears throat>
잔머리를 굴리면 어떻게든 됩니다.
뭐 드릴 만드시려고요?
드릴 만들 모터가 없어요.
뭘 만드시는 걸까?
이건 빨아들이는 거잖아.
데스로님 밑에서
응.
좀 캐보실래요? 그 구멍 밑으로?
얼음이든 뭐든
네. 조금만 캐서 그냥 알맹이로 놔둬보세요.
네.
이제부터는 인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거 용접해야 돼요, 위에?
아니요, 안 하셔도 돼요.
저게 수직계 아니야, 저거.
빨아들이는 거.
빨아들이려고 하시는구나.
오케이.
아, 아니다. 방향.
얼음 안 빨려 들어가는데요? 그대로 있는데요?
네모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 거리가 이렇게 멀어도 되나? 빨아들이는 게?
더 멀리 해야겠네요. 지금 역중력이 센 상태거든.
아, 그러니까 난 지금 보니까 거꾸로 붙었어. <laughs>
그러게. 거꾸로. 아, 이 중력, 함선 중력 때문에 그러는구나.
아, 올라간다.
깔때기 들어가니? 오케이. 밑으로 다 내려오세요.
아, 여기서 다 파보면 되겠네.
캐면 알맹이가 날아가서
야, 대단하다.
깔때기로 오케이.
왜 이 사거리가 이렇게 멀었나?
안 캐요. 중력 범위 최대로 늘린 거예요.
아, 중력 범위 때문에 그러는구나.
네. 위에 잘 올라가나 돌고래 좀 봐주세요.
골 때리네.
잘 올라가네.
잘 들어가고 있나요? 딱히 새는 거 없이?
예. 예, 잘 들어가네.
이게 저중력 지대에서만 쓸 수 있는 채광 방식이거든요. 저 중력 채광이라고 부르는데 어찌 보면 역중력 채광인 거지 이건.
아.
참, 사람의 아이디어는 어디까지인가.
자, 돌멩이가 지금 <laughs> 땅속에서 올라오고 있죠? 지가 알아서. <laughs> 중력 때문에. 지금 달의 중력보다 이 우주선에서 지금 발생하는 중력이 더 세기 때문에 돌멩이가 이렇게 공중으로 뜨고 있습니다, 지금.
역중력으로 올라가. 지구에서는 못 쓰고 달처럼 약한 위성이나 우주의 소행성에서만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지구에서는 중력이 너무 세서 안 되고.
네. 어우, 잘 들어갔네. 여태까지 미스가 없었던 건가?
자, 그리고 나머지 돌은 여기서 배출하고 있고요.
채광기보다 이게 더 빠르겠네.
쓸데없는 돌은.
저기는 중력 범위가 지금 미치지 않는 곳이라 안 빨리고 있는 거죠. 어우, 잘 들어가네. 좋네. 쭉쭉 합시다. 함선 중력 발생기가 있다라는 걸 생각하니까 굳이 우리가 왜 손으로 캐.
<laughs> 이렇게 세엔이 이렇게 응용하는 재미가 참 뛰어나단 말이야.
왔다 갔다 해. 배달시키면 되지.
<laughs> 응용하는 재미. 다 정해진 틀에서만 플레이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야,
함선에 우라늄은 많아가지고 저 중력 발생기를 계속 켜놔도 문제가 없거든요.
예. 근데 딴 데서 캐니까 이거 개수 오버된 것 때문에 그냥 바로 증발해 버리네.
<laughs> 됐으면 거의 무념무상으로.
네, 이거는 좀 그 개수 세팅이 좀 늘려 있을 때 가장 효율적이고 점점 이제 굴이 깊어질수록 날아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어서.
그러네. 고여있네.
네. 아, 이거 범위를 안 늘려서 그런 것 같은데.
사거리가 상당히 길다.
그라비티.
아, 이거 제트팩 키고 해야지. 제트팩을 끄니까 자꾸 거꾸로 쓰네. <laughs>
어휴, 엔더에서
범위를 좀 더 늘렸습니다.
빨리빨리 간다.
근데 이거 데스로님 위에 보세요.
어디가 위에요?
이렇게 보이거든.
<laughs> 아, 까줘야겠네.
그래서 이거는 천장을 조금씩 까줘야 돼요. 이동할 수 있는 길을. 이게 그렇게 만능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좀 손이 많이 가가지고
예, 이게 중력, 아까 말씀드린 중력 때문에.
고인다고요.
오케이. 한 줄로 길만 뚫어놔도 따라가네.
좀 부드럽게 뜨는 게 필요해서.
지금 얼음도 배출하는, 아, 얼음은 지금 연료로 쓰는구나.
우리의 연료로 써야 되니까 배출 안 시켜놨어. 돌만 뺄게.
이거 올라가는 돌에 맞으면 저 부상 입나? 데미지.
약해서 입지는 않을 거예요.
밀려나겠죠? 이 정도 속도면.
네. 깔때기 아주 잘 들어가네. 제트팩 연료가 없어.
여기서 제트팩 연료 떨어지면 <laughs> 못 올라가잖아, 우리.
그죠.
대각선으로 뚫고 올라가는 방법은 있죠, 근데.
네.
중력범위 있어서 안 딸려갈래나요? 무게가 있어서 안 딸려나?
사실 그걸로 탈출 가능하죠. 그냥 제트팩을 끄고 가만히 있으면 함선 쪽으로 날아가니까.
그렇네.
아이고, 오지게 캤다. 잠시만. 양을 봅시다.
로버에다가 이거, 아, 그건 지구에서는 안 되지. 로버에서는 이거 만들어 놓고 이렇게 캐는 것도 진짜 방법이겠다.
네. 대신 손으로 캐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잖아요. 이게
네.
손으로 안 캐는 방법도 있긴 하죠.
초기에 살짝 쓰는 방법?
어찌 보면 이 돌배출 장치가 우리랑 똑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니까. 채광선이 드릴로 광물을 캔 다음에 캔 광물을 바깥으로 뿜어내주기만 하면 이렇게 콜렉터로 들어갈 수 있죠.
음.
그러면 그 채광선은 광물 반납이 없는 함선이 되는 거지. 잘 들어갔네요. <laughs> 얼떨결에 오늘 진짜 많은 걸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바로 응용을 하신 거예요? 아니면 원래 알고 계셨던 방법이에요?
원래 저는 이 중력 채광을 자주 사용해요.
아,
저번 방송인가 얘기했었어요.
음.
했었던 거. 근데 저 오늘 와가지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니까 맞다, 내가 왜 이러고 있지? 하면서 바로 한 거죠.
근데 광고는 저 혼자 하고 있네요. <laughs>
<laughs> 아유, 슬슬 슬슬 나오시죠.
원래 전문이시잖아.
또 시간이 그렇게 됐습니다.
배터리 다 써가니까는.
네, 오늘 진짜 많은 걸 보여드렸네.
벌써 2시간이야?
<clears throat> 네, 이게 바로 여기서 제트팩을 끄면 뿅 함선 쪽으로 잡아당기고 있으니까 지금.
거꾸로 섰어.
배터리가 8에서 안 주는 거야? 7.
대신 이제 중력 생성기는 범위가 넓어지면 전력을 그만큼 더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캔 다음에는 꺼줘야 돼요.
아,
중력 생성기 껐어요. 데스로님 나오세요.
어이구.
끄고 마지막은 죽어가야지.
어디가 위지? 저기 있다.
산소 소모가 굉장히 적다. 계속 헬멧을 쓰고 있는데도 1%밖에 안 줄었어. 1밖에.
좀 아쉽죠? 그래서 일부러
엄청,
안 움직이시니까.
캐릭터의 산소 보유량을 줄여놔요.
엄청 오래 쓰네.
게다가 안 움직이시니까. 활동이 없으니까.
<laughs> 여기서 극딜이 가나요? 자, 자러 갑시다.
문 열어주세요.
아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진짜 큰 일들을 여러 개를 해치운 것 같아요.
아, 예. 재밌는 거 많이 봤네, 오늘.
네, 오늘은 편집하는데 좀 꿀잼이시겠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들어가 볼게요.
예, 오늘 스페이스 엔지니어 방송은 예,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드립니다. 예, 레드애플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가볼게요.
못 들어가, 아, 들어가신 거예요, 여기? 아.